자, fx가 sin x 이거야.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이제 우리가 삼각함수를 하나를 만들어주기 편하잖아, 그지?
네.
그래서 범위가 0부터 2파이. 어떤 건 그냥 막 미분해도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
네.
0 되니까. 뭔지 알겠죠?
어, 네.
근데 이거는 sin x 플러스 sin x 코사인 x네. 자, 요거는 뭐죠? 배각 공식을 쓸 수 있죠, 그죠? 왜 배각 공식 썼나?
그런 거, 아, 네.
응, 그렇네. 그죠?
네.
어, 안 썼네, 배각 공식으로? 얘는 그냥 미분했구나. 그래, 그럼 얘처럼 해, 그냥. <laughs> 말한 게 이거네. <laughs> 미분하면 이제 꿍짝이죠.
네.
코사인 x. 이건 그대로 쓰고. 플러스 sin x. 그 다음에 이건 마이너스 sin x, 그죠? 이렇게.
네.
이거 미분하니까.
네.
그럼 이건 이제 코사인 x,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다. 아이고. 이거를 그걸 0이니까 이거 쓸 필요 없죠. 이렇게.
네.
그럼 요거는 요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니까는 두 개의 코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요거 쓰고 요거 마이너스 1. 인수분해 되죠?
네.
이 코사인 x, 코사인 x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코사인 x가 2분의 1하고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그러면 1사변 4사변이죠. 그죠?
네.
60도. 그러니까 뭐래? 3분의 파이, 3분의
3분 7? 아니, 5?
5파이. 그 다음에 이거는 파이.
마이, 파이요.
세 개나 되죠. 그죠?
예.
그래서 뭐가 뭔지 몰라. 그럼 또 뭐래?
이게 너무, 네.
또 미분해버려야지. 그죠? 뭘 구하래? 아, 최대 최소. 그 다음에 이제,
아니면요. 하나씩 넣어본 다음에 뭐가 크고 뭐가 작은지 봐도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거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맞아. 그때 뭐라 그랬지? 또 미분하려고 그랬지. 그죠? 최대 최소 구하는 건데.
예.
그죠?
예.
그럼 여기 다 들어가잖아. 그죠?
네.
이 값을 이제 여기서 구해보면 되지.
음,
그래서 0을 넣으면 얘 0이죠.
네.
1이니까 2가 되네. 그죠?
네.
3분의 파이. 요거는
잠시만요. 2가 된다고요?
이거 1이잖아. 코사인 0이.
근데 사인 0이 0 아닌가요?
아이, 그러네.
0이죠.
네.
곱하기인데 더하기를 착각했나봐. 그럼 사인 60도. 그건 뭐야 돼? 그건 2분의 3,
사인 2분의 루트 3. 2분의 3.
2분의 1이죠.
네. 4분의 3.
4분의 3 루트 3. 그 다음에 3분의 5 파이. 이거는 마이너스가 되죠. 4, 4분면에 요거는 그대로 플러스고, 그죠?
네. 네.
그럼 마이너스 4분의 3 루트 3이 돼. 그 다음에 이제 8.
파이요.
오, 되게 많이 늘어났다. 이건 0이죠?
예.
얘가 0이니까.
네.
사인 2파이도 0이죠?
빵.
그럼 얘가 최대, 최소가 되네. 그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에 삼각함수는 이제 막 이렇게 3차식이 돼가지고 치환해서 했잖아. 그지?
예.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해도 된다. 그 다음에 2번은 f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3 2의 x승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것도 그냥 지금 이제 최대 최소일 때 지금 우리가 정리하자면 3차 이상하고 초월함수 최대 최소는 다 미분 이용한다 이런 얘기야.
네. 음.
정리하자면 그 얘기지.
예.
얘 미분 하나만 하죠.
네.
이렇게 0으로 하니까 이건 없애버려도 돼. 그죠? 그럼 x의 제곱 1, 0, 이건 0이 될 수 없으니까
아. 예. 플러스 2x 빼기 3
2x 마이너스 3 0이다. x 플러스 3
플러스 3 빼기 1.
그래서 마이너스 3 또는 1이죠.
네.
근데 이건 안 들어가지 구간에. 그죠?
예.
그래서 마이너스 2 넣고 1이죠. 2에 마이너스 2수. 그 다음에 1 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
그 다음에 2 넣으면 2에 1.
마이너스 2 2 2의 2승.
최대값이고 이게 최소값이에요.
음.
그죠?
네.